보통 북한 하면 군사력, 핵무기 같은 걸 떠올리잖아요. 그런데 요즘 북한이 글쎄요, 날씨랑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북한이 왜 갑자기 이렇게 자연재해에 집중하게 됐는지 그 뒷이야기를 한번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왜 하필 지금 북한은 자연재해를 전담하는 새로운 부처까지 만들었을까요? 이 답을 찾으려면요, 시간을 꽤 한 십 년 전쯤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 일이었죠? 조선중앙티비에서 이 사실을 딱 공개한 건데요. 근데 이게 뭐 갑자기 짠하고 나타난 게 아니에요. 알고 보면 김정은 위원장이 집권한 직후부터, 그러니까 십 년 넘게 이어진 고민과 변화, 그 마지막 퍼즐 조각 같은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모든 변화를 이끈 그 촉발제, 바로 정권 대 자연이라는 거대한 싸움입니다.
자, 시점은 이천십이 년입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막 권력을 잡고 우리 이제 사회주의 문명국으로 가자 하고 아주 야심찬 포부를 밝혔을 때죠. 근데요, 자연이 그걸 가만히 놔두질 않았습니다. 바로 그해 여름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태풍이 무려 세 개나 북한의 그대로 강타해버린 거예요. 이게 그냥 집 몇 채 무너지고 끝난 게 아니고요. 식량 문제, 보건 문제까지 터지면서 그야말로 국가적인 위기 상황이 된 거죠. 바로 이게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뭐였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새로 등장한 젊은 지도자의 거창한 계획이 인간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이 자연이라는 거대한 현실의 벽에 그냥 쾅 하고 부딪힌 거죠. 이건 정권의 안정성 자체를 흔들 수 있는 아주 직접적인 위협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위협 앞에서 북한은 뭘 했을까요? 그냥 손 놓고 있었을까요? 아니죠. 규칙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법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위기 대응 매뉴얼을 하나씩 써내려가기 시작한 거죠.
이 흐름을 보시면 북한이 얼마나 체계적으로 움직였는지 딱 보입니다. 첫 단추는 이천십사 년에 꾸였어요. 모든 재난을 다루는 첫 번째 종합설명서, 재해방지법을 만들었죠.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 전 세계를 덮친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깨달은 게 있었던 거예요. 아, 전염병은 좀 다르구나. 그래서 비상방역법이라는 아주 특별한 칼을 하나 더 만들었고요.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이 년 이 모든 경험치를 다 모아서 최종 보스급법인 위기대응법을 통과시키면서 법적인 방어막을 완성시킨 겁니다. 결국 북한이 지난 십 년 동안 공들여서 만든 게 바로 이거, 위기대응 체계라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그냥 태풍이나 홍수 같은 자연재해만 막는 게 아니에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전염병까지. 말 그대로 국가를 위협할 수 있는 모든 비상사태에 대비하는 그런 종합적인 시스템을 만들려고 했던 거죠.
자, 법이라는 설계도는 이제 만들어졌어요. 그럼 이걸 실행할 조직, 일꾼들이 필요하겠죠? 이번에는 이 법을 실제로 움직이기 위해서 조직을 어떻게 뜯어고쳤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조직의 변화도 딱 삼 단계로 볼 수 있어요. 처음에는요, 솔직히 좀 주먹구구식이었어요. 무슨 일 터지면 그제 어, 빨리 팀 만들자 하는 식으로 임시 조직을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게 자꾸 반복되니까 한계를 느낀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 드디어 상설 조직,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 대기하는 컨트롤 타워인 국가비상재해위원회를 만듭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 이천이십오 년에 현장에서 직접 뛰는 실행 조직인 재해방지성까지 만들면서 이원화 체계를 딱 완성한 겁니다.
어? 근데 여기서 좀 이상한 점이 있죠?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 위원회가 있는데 집행을 하는 성까지 또 만들었다? 이거 뭔가 역할이 겹치는 거 아닐까요? 이 두 조직은 대체 어떻게 같이 돌아가는 걸까요?
이게 사실 굉장히 흥미로운 지점인데, 북한이 이런 구조를 만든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전에 스포츠 분야에서도 그랬거든요. 전략을 짜고 방향을 정하는 국가체육지도위원회가 있고 실제 정책을 집행하는 체육성이 따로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두뇌 역할을, 다른 하나는 손발 역할을 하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효율적인 시스템인 거죠.
그리고 이 추측이 그냥 그럴 것이다가 아니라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바로 이 신문기사인데요. 재해방지성이 생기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나온 기사예요. 여기 보시면 국가비상재해위원회의 지시가 떨어지면 이라고 명확하게 쓰여 있죠. 이 한 문장으로 끝난 겁니다. 여전히 컨트롤 타워는 위원회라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지금까지 나온 법, 조직 이야기를 전부 모아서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떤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말 십 년이 넘는 시간입니다. 북한은 이 문제 하나를 해결하기 위해서 법을 뜯어 고치고 조직을 새로 만들면서 정말 끊임없이 변화를 시도해왔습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이렇게 십 년 넘게 애를 썼는데 그래서 효과가 있었을까요? 북한의 재난 대응 능력 정말로 강해졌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타깝게도 북한이 그리는 이상과 현실 사이에는 아직 꽤 큰 거리가 있습니다. 북한은 우리는 완벽한 시스템을 갖췄다 라고 말하고 싶겠지만 국제사회가 보기에는 여전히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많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설계도랑 조직이 있어도 그걸 받쳐줄 인프라, 예를 들면 튼튼한 댐이나 도로 같은 게 부족하고요. 당연히 최신 기술이나 돈도 모자라죠. 그리고 사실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문을 닫고 국제사회와 협력하지 않는 바로 그 고립입니다. 이게 발목을 꽉 잡고 있는 셈이죠.
그래서 이 모든 이야기는 아주 흥미로운 질문 하나를 던지게 합니다. 북한의 가장 큰 약점인 이 재난 대응 문제가 역설적으로 남북 관계의 새로운 돌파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죠. 기후위기라는 건 사실 우리 모두의 적이잖아요. 이 공동의 위협 앞에서 어쩌면 정치나 이념을 뛰어넘는 새로운 협력의 길이 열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